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교수님 되게 좋아하는 교수님인데 그 유튜브 영상에서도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워낙 좋은 강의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인기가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그 와중에 제가 이렇게 모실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 <laughs> 바쁘실 텐데.
아유, 저도 영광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이제 5월이 되고 그래서 좀 더워지고 있는데 또 우리 교수님이 물 전도사시거든요. 태초먹거리에서 이제 보통 거기 위치가 어디죠?
태초먹거리 본부는 충북 옥천에 있습니다. 그 옥천이 어디냐면은 경부고속도로에서 가다 보면 금강휴게소라고 나오거든요.
네.
금강휴게소에서 자동차로 10분 거리에는 가까운 거리에 있고요. 그리고 이제 대전에 그 또 강의소가 있고 두 군데, 옥천과 대전 두 군데 태초먹거리 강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암이나 이렇게 좀 힘든 환우들이 거기 모여가지고 강의도 해주시고 어떻게 하면 우리 몸이 더 좋아질지 이런 강의도 무료 강의도 해주시고 진짜 좋은 일 많이 하시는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다음번엔 저도 한번 태초먹거리 거기 옥천을 한번 가서 한번 또 말씀 좀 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언제든지 오세요.
네.
이제 그 태초먹거리가 실제로 2010년, 14년 전에 시작을 했거든요.
네.
14년 전에 시작을 했는데, 그때는 100% 암 환우를 대상으로 프로그램이 시작이 됐어요. 무료 강의가 시작이 됐는데, 암 환우들은 보통 표준치료, 항암, 수술, 방사선을 마치고 나면은 대한민국에는 특효약과 비법이 너무 많거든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암 환우들이 방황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걸 하다 이제 5년이 지나면은 다 나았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데, 그 병원에서 하는 그 표준 치료는 증상을 치료한 거예요. 혹을 제거하거나 악화되지 않게 한 것이지, 실제로는 그 사람이 암에 걸리게 된 발병 원인이 그 사람의 삶 속에 있단 말이에요. 먹거리, 생활습관, 환경, 이게 삶 속에 있는데, 그 발병 원인을 고치지 않고 그냥 있으면은 언젠가는 재발 전이를 하겠죠. 그래서 태초먹거리에서는 이제 발병 원인에 대한 강의를 합니다. 그럼 본인이 아, 이건 내가 지키고 있다, 안 지키고 있다. 그렇게 해서 재발과 전이의 확률을 낮추려고 이제 14년 전에 시작했는데, 지금은 암 환우분들이 오시는 퍼센티지가 약 20에서 30%, 나머지 7, 80%가 건강에 관심을 갖고 있는 일반인들이 가족들과 함께, 특히 아이들과 함께 같이 오는 그 건강 체험 프로그램으로 바뀌었어요. 너무 감사한 거 있죠, 그죠? 아이들하고 같이 오니까요.
그러네요. 물 전도사로 유명하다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이제 좀 더워졌어요, 벌써.
네.
물도 좀 많이 마실 시기도 됐고, 제가 333 뭐지 기억
3, 2, 1.
아, 이거 봐. 또 까먹어요.
그럼요.
하루에 3번.
일단은 이제 3, 2, 1이라는 부분들은 제가 물 마시는 운동을 지금 벌이고 있는데요. 취지가 뭐냐면은 물을 먹는 걸 자꾸 잊어버려요. 그죠? 깜빡깜빡 잊어버리고, 아, 나중에 뭐 목마를 때 물 먹으면 되지 이렇게 얘기했는데, 목이 마를 때라는 얘기는 이미 벌써 물이 부족하고 난 다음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물은 물이 부족하기 전에 미리 물을 먹어줘야 되는데 그게 습관이 안 되니까 3은 식사 30분 전에 한 컵, 2는 식사 2시간 뒤에 한 컵, 1은 잠자기 1시간 전에 한 컵. 그래서 밥 먹기 30분 전에 한 컵, 밥 먹고 2시간 뒤에 한 컵, 하루 3끼 먹으면 6컵, 잠자기 1시간 전에 한 컵, 7컵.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분들은 아침 공복에 한 컵, 8컵, 7컵 내지 8컵을 언제 먹자고요? 시간을 정해놓고 한번 먹어보자. 예전에 제가 물 마시는 걸 이제 해주려고, 식권을 들으려고 휴대폰에 물 마시는 앱이 있어요. 여기다 이제 앱을 기록하고 나면은 하루에 내가 몇 번을 몇 시에 물을 먹고 어느 정도 물을 먹겠다고 이제 앱이 있는데요. 물 먹으라고 막 이게 신호가 와요. 주로 이제 어떤 신호가 오냐면 폭포수 떨어지는 소리가 막 떨어집니다. 샤 하고 물을 먹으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나중에 이것도 시끄럽다고 다 무음으로 전부 돌려버려요. 그래서 3, 2, 1 방법으로 시간을 정해놓고 물을 먹어보자.
그렇게까지 정해놓고 물을 마셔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laughs>
물을 너무 우습게 보는 거예요. 여성이니까 다이아몬드 좋아하시죠?
엄청 좋아하죠.
그렇죠. 다이아몬드 싫어할 사람 누가 있어요? 왜 다이아몬드를 다 좋아합니까? 귀하고 비싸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물은 흔하고 매우 싸요. 그죠? 그런데 이 귀하고 비싼 다이아몬드는 없어도 살지만 이 흔하고 값싼 물은 없으면요, 죽습니다. 어떤 땅이 있죠. 그죠? 어떤 땅에서 물이 계속 빠져나가게 되면 물이 보충이 안 되면 비가 오거나 뭐 해서 물이 보충이 안 되는 땅이 무슨 땅이라 그러죠, 우리?
맹지?
사막.
아, <laughs> 사막. 네.
맹지는 길이 없는 땅이에요.
아, 네, 죄송합니다.
어디 또 맹지를 사시려고 하시나?
<laughs> 사막.
<laughs> 사막은 특징이 뭐예요?
음.
물은 계속 빠져나가는데 들어오는 물이 없잖아요. 그죠? 근데 그 사막에 파보면은 기름도 나오니까 중동같이 산유국이 되고 난리가 났죠. 근데 그 사막의 특징은 뭐예요? 기름이 나서 부자는 될 수 있지만 사막에는 생명이 사라지기 시작하거든요. 물은 바로 생명하고 직결되는 얘기입니다. 금방 태어난 아이는 몸속에 물이 90%예요. 전부 물이에요. 그리고 어른들, 성인 같은 경우는 70%가 물이에요. 우리 몸무게. 예를 들면 60kg의 몸무게를 갖고 있다면 70%, 42kg가 뭐예요? 물덩어리예요, 전부 다.
전부 물이에요. 그리고 연세가 80, 90 되시는 분들은 몸속의 물의 양이 50%밖에 되지 않습니다. 즉 사람의 몸속에서 물의 농도가 계속 줄어들어간다는 얘기가 뭐예요? 죽어가고 있다는 거죠. 죽어가고 있다. 금방 태어난 아이는 애들한테 화장품 안 바르잖아, 그죠? 그래도 피부가 너무 좋죠.
너무, 너무 예쁘죠. 부러워요.
그렇죠? 그 피부가 좋은 이유의 첫 번째 원인이 뭔지 아세요?
수분?
수분입니다. 수분. 모든 여성들의 화장품의 원리가 뭐냐? 수분을 날아가지 않게 이렇게 막아주는 거예요. 하루 종일 돌아다니다가 집에 돌아와가지고선 수분팩 한다고 누워가지고 다들 뭐 수분팩하고 난리죠. 근데 그거는요, 30분만 지나면 다 날아가요. 여기 있는 수분은. 진짜 수분은 안에서 계속 바깥으로 나오게 하려면 물만 먹어도 매우 예뻐집니다. 그래서 이제 나이가 50이나 뭐 60이나 70, 80 들어가면서 물량이 자꾸 줄어드니까 뭐예요? 주름살이 생기는 거죠. 물이 빠져나가는 거죠. 그래서 주름살 생기고 나면 또 뭐 보톡스 한다고 그러고 뭐 그렇게 하시는데 그럴 필요 없이 평소에 물을 항상 드셔서 피부에 가장 그 최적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바로 물이에요. 물. 예, 물이라고요. 근데 이제 꼭 피부뿐만 아니고 우리 인체에 우리가 의지에 관계없이 호흡, 땀, 소변, 대변을 통해서 우리 인체에서 물이 빠져나가요. 빠져나가는데 보충을 안 해주게 되면 우리 혈액 같은 체액이 끈적끈적해지거든요. 농도가 증가한단 말이죠. 혈액은 우리 몸속에서 영양성분을 공급하고 노폐물들을 바깥으로 배출하고 면역세포를 데리고 다니면서 암세포라는 나쁜 녀석들을 잡아먹는 역할을 하는데 이 세 가지의 가장 기본적인 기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암 환우들의 공통분모가 평소에 물을 잘 안 먹는 습관을 갖고 있는 사람들, 그거 당연한 거예요. 바로 생명하고 관련이 되어 있는데 문제는 이걸 너무 쉽게 생각하고 너무 소홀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물을 안 먹어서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물을 꼭 먹어야 하는데 이제 제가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요. 그 물에 대한 부분에 대한 것들은 뭐 저를 비롯해서 많은 이제 강사들이 방송이나 이런 데서 많이 얘기를 해서 물을 먹어야 된다는 걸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두 가지 문제가 있어요, 현재. 첫 번째는 물을 먹어야 되는 걸 알고 있는데 물 먹는 부분에서 잘못된 정보 때문에 물을 먹어서 건강이 나빠진 사람이 있어요. 오히려 물을 먹어서 건강이 나빠진 사람. 두 번째는 아까 3, 2, 1 운동같이 알기는 아는데 자꾸 잊어버려. 물을 안 먹어.
저처럼.
물을 뭐 안 먹거나 또는 다른 걸로 대체하려고 하는 거. 뭐 보이차를 먹든 녹차를 먹든 탄산수를 먹든 옥수수 수염차를 먹든 하여튼 뭔가가 커피를 먹든 맥주를 먹든 심지어는 이런 부분들에서 하여튼 물 때문에 오히려 잘못된 정보 때문에 건강이 나빠진 사람이 상당히 많거든요.
옥수수 수염차. 아,
어떻게 알고 계세요? 하루에 물을 몇 리터 먹는 게 가장 좋다고 알고 계세요?
저 방송을 또 많이 했으니까 보통 1.2에서 1.5리터까지는 먹어야 된다.
방송이니까 방송에 역시 참여한 우리 작가시니까 1.2리터에서 1.5리터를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시네. 소수점까지. 예? 보통 소수점 잘 얘기를 안 하는데, 그죠?
네, 네.
자, 근데 어떡하죠? 1.2리터에서 1.5리터를 꼬박꼬박 먹으면 건강이 매우 나빠지거든요.
열심히 먹으라고 그러셨는데 아까?
아, 글쎄.
어?
그러니까 그 선생님이 얘기할 때 뭔가가 본인이 잘못 얘기한 게 있다 말이에요.
뭘 잘못했지?
물이 우리 몸속으로 들어올 때 물로만 들어오는 게 아니고 음식을 통해서도 우리 몸속에 물이 들어와요. 그죠? 채소나 과일의 90%가 물이에요. 여름철에 즐겨 먹는 과일이 뭐죠?
수박.
수박. 수박 말이죠. 얼음 넣어가지고 화채 만들어서 배가 터지도록 실컷 먹은 그날 물을 1.5리터를 먹어야 된다고 1.5리터를 꾸역꾸역 먹으면 물을 많이 먹은 날이란 말이에요. 수박과 물 합쳐서 내 몸에 필요한 양을 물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수박 그날 먹었던 음식에서 수박을 통해서 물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왔는데 또 물을 먹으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네. 과잉 섭취가 되는구나.
과잉 섭취를 했다 이 말이에요. 그 하루에 우리 몸속에 필요한 양의 물은 말이죠. 그때 먹었던 음식의 종류와 양, 그때 흘렸던 땀의 양에 따라서 물 먹는 양이 계속 바뀌는 거예요. 수시로. 그래서 제일 나쁜 물을 먹는 습관이 뭐냐, 나쁜 습관이 뭐냐면 하루에 정해진 양을 꼭 먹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내가 하루에 2리터를 먹어야 된다, 3리터를 먹어야 된다, 1.5리터를 먹어야 된다. 무슨 일이 있더라도 그걸 먹으려고 노력을 해요. 그날 흘렸던 땀의 양, 그리고 그날 먹었던 음식의 종류와 음식의 양에 따라서 물의 양이 계속 바뀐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가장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우리 인체 내에서 메커니즘이 작동이 되고 있는데 사람들이 몰라서 그런 거예요. 자, 화장실을 갔어요. 근데 소변을 봤는데 소변 색깔이 노란색으로 매우 짙게 나왔다. 뭐 하라는 거예요?
물을 더 마셔라.
물 먹어라. 왜냐하면은 내 몸속에서 호흡, 땀, 소변, 대변을 통해서 물이 이제 계속 빠져나갔는데 빠져나간 양만큼의 물이 보충이 안 돼 가지고 몸에서 뭔가가 나쁜 일이 막 생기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모르고 자꾸 돌아다니니까 얘야, 물 좀 먹어라. 나도 좀 살자 하고 몸이 나한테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그때 이제 물을 한 컵 먹게 되면은 금방 10분 내지 15분 뒤에 금방 옅은 노란색으로 바뀌거든요. 옅은 노란색으로. 근데 혹시 이제 여러분 보시는 이제 시청자 중에서 비타민 B군이나 종합 비타민을 드시게 되면 소변 색깔이 노랗게 나올 수가 있어요.
엄청 노랗게 나와요.
예, 그 노란색은 병아리 색깔 같이 매우 밝은 노란색이에요. 노란, 센 노란색이고, 물이 부족해서 나오는 노란색은 누런 황토색이라서 금방 표시가 납니다.